오늘 중국발 미세먼지 나쁨, 중국발 초미세먼지 매우 나쁨, 그리고 비까지 내리고 있는 이 와중에 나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찌째명 찢어버리러 나왔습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눈이며 목이며 머리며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제가 인생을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제 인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두통이 없이 살았거든요. 두통이라는 걸 모르고 살았는데 요즘에는 진짜 미세먼지 때문에 머리가 지끈지끈거리면서 깨질 것 같이 아프더라고요. 사진 보여주세요. 여러분, 이게 2016년 기사입니다. 몇 년 전부터 베이징 동쪽으로 공장을 이전하고 있어서, 베이징 동쪽이면 우리 대한민국 방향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공장을 다 이전하고 있었어요. 지금도 계속 그런 거를 하고 있고요. 중국 놈들은 우리나라 국민들 미세먼지 먹고 뒤지라고 저렇게 공장 이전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지금 무슨 짓거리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쉐쉐거리면서 빌빌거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당신 어느 나라 국민이야? 지금 국민들은 중국발 미세먼지 먹고 골골거리면서 건강에 위협을 당하고 있는데 지금 쉐쉐라는 말이 나와! 여러분, 후쿠시마 처리수 때문에 어디가 아프시거나 건강에 타격을 입으신 분 계십니까? 아무 피해 없는 후쿠시마 처리수 가지고는 온갖 지랄 발광을 떨어놓고 진짜 실제적으로 국민들을 아프게 하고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중국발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안 합니다. 중국발 미세먼지가 국민의 건강을 실제로 위협하고 있는데도 국민 건강 그렇게 끔찍히 아끼신다는 그 이재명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계양을 시민 여러분, 대답 좀 해주세요. 진짜 저 너무 궁금해서 그럽니다. 진짜 이재명 찍으신 거 맞습니까? 저런 범죄자 새끼를 여러분 지역구의 대표자로 뽑은 게 진정 만년만입니다. 저희 청년들은 이런 정치인들이라면 아주 지긋지긋합니다. 저런 범죄자가 정치한다고 깝죽거리면서 대한민국을 말아먹고 있어서 앞으로 우리 청년 세대들이 어떻게 이 대한민국을 복구시켜야 하는지 정말 눈앞이 캄캄합니다. 여러분, 지난 21대 국회에는 무려 31%가 전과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22대 국회에서는 28%가 전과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느 직업군에서도 범죄자 비율이 이렇게 높은 곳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아이들을 학교를 보내려고 하는데 학교 선생님 10명 중에 3명이 범죄자라면 애들 마음 놓고 그 학교 보낼 수 있겠습니까? 나라를 대표하는 대표자라는 인물들이 무려 30%가 범죄자인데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게 무슨 국가적인 개망신입니까? 다른 나라가 대한민국을 도대체 뭐라고 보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유토피아를 꿈꾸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무슨 대단한 지상낙원에서 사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저 상식적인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 범죄자라면 나라를 대표하는 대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었으면 감옥에 가는 그런 상식적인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 저를 따라 외쳐주십시오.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찢재명 찢어버리는 그날까지 죽기 살기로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옆에서 보다 보니까 내가 갑자기 죄인이 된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 임한나 양이 대한민국 정치권의 30% 정도의 이번에 전과자가 기어 들어갔다는데, 저도 문재인 정권에서 단